킬로미터 앞.
네, 안녕하세요. 테슬라이프 채널입니다. 여기는 정안휴게소 하행 쪽이고요. 어, 이 뒤에는 테슬라 슈퍼차저 설치 공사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네, 구월, 구월 중반 후반쯤에 이제 슈퍼차저 설치가 진행 중이라는 이 펜스를 확인을 하고 그때 와봤었는데, 어, 그때는 이렇게 쭉 펜스만 둘러쳐져 있는데 나무 기둥이 잘라진 흔적이라든지 여기 이쪽에는 나무를 그냥 파낸 것 같아요. 일단은 앞으로 충전소가 설치될 부지를 좀 기존에 있는 시설들은 다 철거를 해야 되니까요. 어, 이런 화단 같은 걸 다 정리를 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충전 파워 캐비넷이라든지 장비들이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 모습이고요. 어, 이 뒤쪽으로 해서 이 안쪽 기존 충전기가 설치될 구역을 정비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쪽에는 에스케이 시그넷 충전기가 여덟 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펜스가 쳐져 있는 거 보면은 이, 이쪽은 기존의 에스케이 시그넷 충전기 쪽 파워 캐비넷이고, 이쪽으로 해서 테슬라 쪽 이제 충전기 본체 파워 캐비넷 및 전력 시설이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논산천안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휴게소가 총 네 곳이거든요. 지금 여기 정안휴게소 상행 하행이 있고 이인휴게소, 이인휴게소, 탄천휴게소가 있는데, 예, 이들 휴게소 네 곳 전부 다 슈퍼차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어, 어, 옆쪽에는 뭐지? 뭔가 또 파헤치고 있는데? 이브이 charging station. 어, <laughs> 뭐지? 이쪽엔 펜스가 없었는데? 이쪽도 같이 정리를 하나 보네요. 오, 그러게 저쪽이 아니면 이쪽으로 해도 되겠다. 오히려 진우 쪽이면 더 면적이 넓어 보이긴 하는데요. 이제 휴게소 들어오면서 테슬라 슈퍼차저 있고 에스케이 시그넷 있고, 어, 최종 설치 모습이 어떻게 될지. 아, 오히려 이쪽이 나아 보이는데? 어, 어쨌든 내려오면서 올라가면서 논산 천안 고속도로에 있는, 어, 테슬라 슈퍼차저 설치 현황을 한번 다 둘러보겠습니다.
구간입니다.
배터리 삼십이 퍼센트.
전 휴게소입니다.
지는 오른쪽이 어디?
이십사 점 사 킬로미터 앞 남논산 톨게이트까지 직진입니다.
탄천휴게소. 여기도 이렇게 <laughs> 펜스가 쳐져 있다. 네, 이곳은 탄천휴게소고요. 이쪽에는 어, 예, 역시나 시그넷 충전기가 있고요. 어, 예, 정안휴게소 하행 다음 휴게소인 탄천휴게소입니다. 어, 여기는 예, 어, 이렇게 에스케이 시그넷 충전기가 기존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이쪽에는 앞뒤로 해가지고 파워 캐비넷이 설치가 되어 있네. 이쪽에도 어, 올해 말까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어, 공사 기간이라고 적혀 있고요. 요거하고 비슷하게 어, 차량이 충전할 수 있는 공간으로 어, 바뀔 것 같아요. 네, 탄천 휴게소였고요. 어, 이제 반대쪽에도 이인휴게소랑 이제 정안휴게소 상행 이렇게 있으니까 어, 이제 배터리가 애매하게 남아도 어, 테슬라 오너들은 그냥, 그냥 휴게소 들어가서 꽂으면 되니까 참 편해질 것 같습니다. 음, 엔에이씨에스 지원 충전기들도 설치가 되고는 있지만은 어, 이제 휴게소에 한 개, 두 개 정도밖에 없는 거고, 이제 디씨 콤보 아답터 꽂아서 충전을 해야 되는 게 보통이라서, 음, 슈퍼차저가 그냥 돌아버리면은 그냥 고민 안 하고 꽂아도 되니까 훨씬 편한 거죠. 네. 일단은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백 미터 앞 익산 아이씨에서 익산, 봉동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탐색합니다.
뿅! 여기는 이인휴게소. 어, 많이 보이나? 네. 이인휴게소고요. 어, 지금 이쪽에 테슬라 슈퍼차저 설치 펜스가 쳐져 있습니다. 어, 정안휴게소 하행 쪽에 보는 것처럼 이렇게 삥 둘러져 있는데요. 음, 이쪽에도 에스케이 시그넷 급속 충전기가 여덟 기가 설치가 돼 있고요. 이쪽에는 뭔가 화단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네, 정안휴게소 하행쪽도 비슷한 느낌으로 진입로 쪽에 그 화단 철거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이인휴게소 상행 쪽에도 어, 비슷한 구역 쪽에 진입로 쪽에 철거 공사를 하고 있길래 작업하시는 분에게 물어봤더니, 네, 그 철거하는 화단 쪽으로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네, 일단은 다시 이제 정안휴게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십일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이쪽에도 지금 음, 여전히 앞쪽 화단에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나머지 세 곳의 휴게소를 보니까 요쪽, 요쪽 화단에 화단을 <laughs> 철거를 하고 어, 충전소 공사가 설치되는 모습이었습니다만, 음, 전기 자동차 충전소 집중형 급속, 기존 구획에는 뭐가, 뭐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이쪽에 어, 파워 캐비넷이 설치가 되는데 이 안쪽에 이어서 슈퍼차저가 설치된다면은 뭐 괜찮은 방향이라고 보여지네요. 이쪽은 뭔가 사실 구획이 좀 애매해 보이는 구간이긴 했는데요. 테슬라 슈퍼차저 설치 펜스가 이렇게 어, 여기 논산 천안고속도로 휴게소 곳곳에 설치가 돼 있었는데요. 실제로 오늘 이제 둘러다니면서 본 결과 어, 옆에 에스케이 시그넷 충전소 들어오기 전쪽에 음, 화단 구조물을 철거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정안휴게소 상행 쪽에도 아직 철거는 안 돼 있지만은 어, 약간 뭐, 어, 가설, 가설 공사 예정 느낌으로 구획이 표시가 돼 있는 느낌이에요. 여기 어, 분홍색 선으로 이제 구획을 표시를 해놨는데 아마 이쪽 구간을 철거를 하고 어, 충전기가 설치될 것 같습니다. 어, 입구 쪽 구역 화단 쪽이면은 여섯 기 또는 여덟 기 정도 설치가 될 것 같아요. 오, 정안휴게소 상행 쪽은 부지가 좀 작게 표시가 돼 있어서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보면은 어, 어, 여섯 기 또는 여덟 기 충전이, 충전기 세팅이 어, 괜찮게 되리라 봅니다. 어, 에스케이 시그넷 충전기 보면은 여덟 기가 설치가 돼 있잖아요. 어, 네, 테슬라 슈퍼차저도 동일하게 여덟 기씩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논산 천안고속도로 저도 자주 이용을 하는 고속도로인데, 네, 논산 천안고속도로 이용할 때는 정말 슈퍼차저 충전 걱정 없이 잘 이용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번에 이제 설치가 완공됐을 때 한번 또 찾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테슬라이프 채널이었습니다.